다이어트 식품 곤약. 하지만 함께 먹으면 해로운 음식들이 있어요. 첫째, 계란찜은 피하세요. 왜냐하면 곤약의 식이섬유가 단백질 소화를 방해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 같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아집니다. 둘째, 감자조림과도 같이 먹지 마세요. 왜냐하면 두 가지 모두 포만감을 주지만 소화 시간이 길어 위에 부담을 줍니다. 같이 먹으면 위산 과다 분비로 속쓰림이 생겨요. 셋째, 견과류는 피해야 해요. 왜냐하면 곤약의 불용성 섬유와 견과의 지방이 장내 가스를 유발합니다. 같이 먹으면 복부 팽만감과 설사가 생길 수 있어요. 넷째, 단호박죽은 피해야 해요. 왜냐하면 탄수화물 섬유질 조합은 혈당 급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같이 먹으면 피로감과 식후 졸림이 심해져요. 다섯째, 연근조림과도 피하세요. 왜냐하면 둘 다 질긴 식감과 섬유가 많아 위 운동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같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체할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